문화가 강한 언론, 시민에게 힘이 되는 전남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독자적인 우주개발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쉽고 바른 공공언어 사용에 앞장섭니다. 광주광역시는 온실가스 저감 우수시설에 탄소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국내외 청년 자원봉사로 전남 섬 가치가 확산되어 갑니다. 신개념 동영상 소방안전교육을 통해 군민들의 공감과 화재안전 확산 분위기를 조성한 화순소방서 소식을 전합니다. 해남군이 이색적인 주말 걷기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고흥군의 위기가정 문제 해결에 민관이 협력해 나섰습니다. 신안군이 일반 음식점에 입식 테이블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화순군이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 토지 특성 조사를 실시합니다. 여수시가 여름철을 맞아 찾아가는 현장 영농기술 교육에 나섰습니다. 곡성군이 마을복지 문제를 직접 나서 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남군이 저신용 소상공인 소액 금융지원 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완도군이 전남형 청년마을 오리가리를 조성합니다. 장흥군이 저소득층 가구에 저소득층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대한민국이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독자적인 우주개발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누리호의 성공 발사로 우리나라는 명실상부 무게 일 톤급 실용위성을 우주로 보낼 수 있는 발사체 기술을 보유한 세계 일곱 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누리호의 발사 성공으로 우리나라는 세계 십 대 우주 강국에 진입하면서 향후 누리호는 육 세대 통신망, 정찰 위성, 달 탐사 등의 분야에서 한 발 다가서는 목표에 근접하게 됐습니다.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누리호 발사 후 현장 브리핑을 통해 발사에 성공했다고 공식 발표하면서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최초 과학 관측 로켓이 발사된 지 삼십 년 만에 위대한 전진을 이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목포대학교 국어문화원과 함께 십이월까지 쉽고 바른 공공언어 사용을 위한 공공언어 사용 실태 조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팔월 주민과 공무원 사백오십육 명을 대상으로 공공언어 인식 및 개선 등에 관한 설문조사 결과 최근 공공언어의 의미를 몰라서 곤란했던 경험이 있다의 응답이 육십칠 퍼센트에 달했고 공공언어 개선 정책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응답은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전남도는 이를 도내 공공기관의 공문 등을 통해 전파하고 도 누리집 공공언어 게시판에도 게시해 쉽고 바른 공공언어를 사용하도록 적극 독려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지난해 전기 수도가스 에너지를 절약해 온실가스를 저감시킨 스물일곱 개 우수시설에 총 오천사백만 원의 탄소포인트를 지급합니다. 우수시설은 탄소포인트제에 가입한 학교 상업시설, 배출시설 등 오백구십구 곳을 대상으로 최근 이 년간 에너지 평균 사용량 대비 지난해 온실가스 감축률과 감축량을 평가해 최우수 아홉 곳, 우수 아홉 곳, 장려 아홉 곳을 선정했습니다. 지난해 탄소포인트제 가입시설의 에너지 절감으로 온실가스 만 천이백육십구 톤을 감축했으며 이는 삼십 년산 소나무 백칠십일만여 그루의 식재 효과와 같습니다. 탄소포인트제에 참여하고자 하는 시설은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전기, 수도, 가스 중 두 개 이상의 고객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국제청년섬 워크캠프가 지난 이십이일 이 개월의 대장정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남도는 국내외 청년이 참여하는 재능기부 및 자원봉사 프로그램 제삼 회 국제청년섬 워크캠프를 오는 팔월 이십사일까지 여섯 개 시군 아홉 개 섬에서 일자별로 각 아홉 명에서 최대 열다섯 명으로 팀을 꾸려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워크캠프는 섬 가꾸기 사업을 추진하는 전남 가고 싶은 섬과 외부 자원봉사가 필요한 도내 섬으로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특히 청년들의 캠페인 홍보 방법이 이색적입니다. 해안 쓰레기를 수거 활용해 세계유산 로고를 제작하고 섬 방문객을 대상으로 세계유산 한국의 갯벌의 보편적 가치를 소개하고 국내외에 널리 홍보합니다. 해이해지기 쉬운 코로나 시국에 일상생활 속 시간 공간 제약 없는 신개념 동영상 소방안전교육이 실시됐습니다. 국민들의 공감과 화재 안전 확산 문화를 조성한 화순 소방서 소식을 이향예 기자가 전합니다.
화순소방서에서는 특수시책으로 지난 삼 개월간 핸드마킹기를 이용하여 이색적인 소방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국민들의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관계기관과 협업하여 일상생활 속 소방안전의 필요성을 직접 경험하게 함으로써 화재안전에 대한 문화를 확산시켜 나갔습니다.
어, 이 핸드마킹기는 요즘 우리 인터넷상에 보면은 유튜브나 다양한 우리 화재 예방 홍보 영상 자료가 있는데요. 그런 자료랄지 우리가 자체 화재 예방에 관련된 영상 자료를 제작해서 유튜브에 게재되면은 우리가 국민들을 대상으로 각계각층의 현장을 방문해서 큐알 카드를 이 기기를 통한 큐알 카드를 바로 인쇄지에 인화해서 누구나 요즘 휴대폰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휴대폰을 그 현장에서 바로 영상 자료를 볼 수 있게 그런 유-, 교육 효과를 극대화하는 이 핸드마킹 이용한 이세 홍보 활동입니다.
장소, 대상, 연령에 따른 현장 맞춤형 교육을 공동주택, 공장, 초등학교, 어린이집 의용소방대 등 열여덟 개소 칠백십삼 명에게 실시함으로써 안전의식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자칫 놓치기 쉬운 소화기 사용법, 응급대처법 등을 통해 인명피해를 줄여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영상교육으로 국민들의 호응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어느 공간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핸드마킹기를 통한 다양하고 지속적인 교육으로 모든 국민이 화재로부터 안전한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
해남군은 이십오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남도 대표 걷기 여행길인 해남 달마고도와 코리아 둘레길 남파랑길에서 이색적인 주말 걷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새벽 걷기와 힐링 걷기로 각각 네 차례 운영되며 새벽 걷기는 차수별 서른 명, 힐링 걷기는 차수별 스무 명씩 선착순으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고 봉사 실적도 인정되는 캠페인도 함께 진행되며 행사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해남군 문화관광 홈페이지 또는 관광실 축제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고흥군은 지난 이십일일 이 분기 기관협력 통합 사례 회의를 갖고 지역 내 위기가정의 문제 해결을 위한 다각적 논의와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논의된 사례는 정신적 문제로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미혼모 가정과 국내에서 태어났지만 국적 취득 등의 법적 문제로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아동의 지원체계 마련에 대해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 참석한 민간기관 사례관리사는 대상 가구에 제공되는 서비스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꼭 필요한 복지 서비스 연계를 통해 건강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모두가 힘을 모으는 모습을 보고 민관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신안군은 관광객과 주민들에게 편의 제공은 물론 새로운 음식 문화 환경을 구축하고자 이천십구 년부터 관내 일반 음식점의 입식 테이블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입식 테이블 지원 사업은 기존 업소와 신규 업소에 입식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도록 업소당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기존 입식 테이블 설치 업소 백팔십삼 개소를 포함해 전체 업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입식 테이블로 개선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화순군이 칠월 일일 기준 개별 공시지가 산정을 위한 토지 특성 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대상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분할, 합병, 지목 변경 등 토지 이동이 발생한 사천여 필지입니다. 조사 기간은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이며 산정된 공시지가는 감정평가사의 가격 검증, 지가 열람, 부동산 가격 공시위원회 심의를 거쳐 시월 삼십일일에 결정 공시됩니다.
여수시가 여름철을 맞아 찾아가는 현장 영농기술 교육에 나섰습니다. 교육기간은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팔일까지이며 마흔세 개 농촌마을 팔백여 명의 농업인이 대상입니다. 벼, 고추, 돌산갓 등 주요 핵심 작목의 실천 재배 기술과 여름철 돌발 병해충 방제를 위한 교육 등이 진행되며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문제점이나 건의사항도 즉시 수렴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상반기 영농 상황에 대한 점검과 함께 기본형 공익직불제 농업농촌 공익기능 증진 교육도 병행 실시하게 됩니다. 곡성군이 올해 열한 개 읍면에서 스무 개의 마을복지 계획을 수립해 다양한 마을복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을복지계획은 주민이 직접 지역 내 소규모 복지 의제를 발굴 계획 추진하는 것을 말하며 곡성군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추진 중입니다. 대부분의 마을복지 서비스가 가정을 방문해 제공되고 수전교체, 미용 서비스, 안전바 설치, 생필품 제공 등이 대표적이며 스무 개 마을복지 계획 중 올해 상반기에는 열네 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청년 고독사 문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해남군이 행정안전부 주관 저신용 소상공인 소액금융지원사업 공모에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국비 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사업은 지역사회 협력 모델을 적용해 저신용 소상공인의 금융혜택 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스물두 곳의 지자체가 선정돼 칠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완도군은 이천이십이 년 전남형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청년단체인 완망진창이 제안한 오리가리 마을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처음 시작하는 전남형 청년마을 만들기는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공간과 프로그램 등을 직접 청년들이 구성하는 데 사업비 삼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전남 여섯 개 시군의 열 개 청년단체 중 서류심사에서 선정된 여덟 개소를 대상으로 현장 및 발표 심사를 거쳐 최종 다섯 곳이 선정됐습니다. 장흥군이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저소득층 가구에 저소득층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금 십이억 원은 전액 국비이며 대상은 오월 이십구일 기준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를 지원받는 한부모 가족 등 이천구백여 세대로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지급합니다. 급여 자격과 가구원 수에 따라 삼십만 원에서 백사십오만 원씩 차등으로 주민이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무기명 선불형 카드로 지급되며 기초생활보장 시설 수급자는 시설보조금으로 지급됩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 신록이 점점 짙어져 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유독 빠르게 여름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날로 더워지는 계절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